안녕하세요. 부산에 살다입니다. 어, 오늘 오랜만에 분양 현장 어, 임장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부암역 오 번 출구에 나와 있거든요. 한 오월 중으로 해서 어, 쌍용더플래티넘서면 아파트가 분양 예정입니다. 최근에 분양가가 사실은 되게 좀 고분양가 아파트가 많이 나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뭐 삼천, 사천, 오천, 육천 이렇게까지 좀 많이 분양을 한다라고 해요. 오늘 제가 소개하는 현장은 분양가가 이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어, 물론 평균가이긴 하지만 정말 합리적인 분양가로 나온 현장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위치가 안 좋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요 부암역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한 이 분, 삼 분 정도 거리면 갈 수 있는 곳이거든요. 제가 좀 이따가 걸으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우선 여기 좀 교차로를 좀 보여드리면 어, 상당히 상권이 살아나고 있는 곳이에요. 우선은 부산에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온종합병원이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사거리, 지금도 차량 통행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오고 가는 그런 교통 중심지거든요. 그렇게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부산 글로벌 빌리지가 있고요. 애들 교육에 되게 좋은 곳이고요. 그리고 또 바로 옆에 부산 수학 문화관이 또 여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도 아이들 데리고 이쪽에 한 번씩 오거든요. 그러면 되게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교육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조금 메리트가 있는 지역입니다. 우선은 요 현장까지 걸으면서 좀 더 얘기를 해보시죠. 네, 지금 이제 부암역에서 딱 나왔다라고 생각하고 걸어갈 건데, 지금 요 한 바로 앞에 한 백 미터 좀 안 되게 바로 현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가까운 어, 역세권 아파트라고 볼 수 있고, 또 평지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대략적인 규모는 한 네 개 동으로 되어 있고 한 사백육십 세대 정도 되는 규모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비교할 만한 아파트는 어, 서면 엘루체 아파트가 있겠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어서 조금, 그리고 어떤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직접적인 좀 비교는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엘루체가 이제 올해 가을이 돼야 이 년차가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현재 실질적인 평가를 아직 받지는 못했다. 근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을 좀 보면 어, 조금 싼 게 한 칠억이 나와 있고요. 나머지 매물들은 팔억에서 팔억 오천 이렇게 호가 형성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을쯤 돼서 시장의 평가를 받아봐야겠지만 현재 금액은 그 정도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하는 어, 쌍용더플래티넘서면 같은 경우에는 평당 한 이천만 원 정도니까 뭐 이제 확장비나 요거 정도 했을 때 칠억에서 왔다 갔다, 우선은 뭐 기준층이 될 수 있겠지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입주 기간이 좀 남아 있고 입주가 이제 이십팔 년 오월 정도 예정이거든요. 그런 부분 생각하면 충분히 또 내 집 마련 생각하시는 분들은 소액의 뭐 그 비용을 가지고 분양권을 가져갈 수 있는 또 좋은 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장 큰 어떤 그 변수가 되는 부분은 요 현장 바로 옆에 있는 어 범천 기지차 그 이전 문제거든요. 여기가 지금 예전부터 이전을 하니 많이 이렇게 했는데 지금도 계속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제 확실하게 실현이 된다라고 하면 이 주변 일대는 확실히 더 좋아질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호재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지금 현장이거든요. 어, 현재는 지금 기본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어, 쌍용더플래티넘서면 간단한 임장 영상 보여드렸어요. 오월 중에 분양을 한다라고 하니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관심 고객 등록을 해주시면 제가 분양가라든지 그리고 어떤 타입이 좋은지, 그리고 만약에 분양가가 나왔을 때 뭐 피는 어느 정도 형성이 될 것인지 이런 정보들을 좀 드릴 테니까 어, 등록을 해주시면 어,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